오늘은 먼저 이 등산로 몽크 트레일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지도에서 지금 보이는 Basecamp trail cafe를 찾으셔서 일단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이 카페 위치가 지금 화면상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선이 랑머 지역인데요. 랑머 도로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참고로 치앙마이에서 숙소 찾으실 때 주로 언급되는 디콘도 캠퍼스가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요 끝쯤에, 요 끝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Basecamp 카페에 실제로 도착하시면 지금 제가 가르치는 요 광경, 이 카페를 실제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나중에 여기서 식사를 하실 분들은 여기 오토바이나 차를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주변에, 여기에서는 주차 딱지를 끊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 빈 공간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산로 올라가는 길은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 제가 손가락으로 가르친 이 방향으로 일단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갈림길에서 이쪽으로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부터는 이 길을 따라서 쭉 직진으로만 가시면 됩니다. 길이 꼬불꼬불하게 나오는데 계속 본도로를 따라서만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가르친 이 손가락 방향으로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여기가 등산로 입구거든요. 여기서 시작해서는 쭉 직진으로 가시면 되고 갈림길이 없기 때문에 길은 굉장히 쉽습니다. 등산로는 계속 이 정도의 완만한 길이 계속 이어지고요. 가다가 끝부분쯤에 조금 경사로가 나오긴 합니다. 안녕하세요. 치앙마이에서 살고 있는 철없는 Eugene입니다. 오늘은 치앙마이 사람들과 함께 일주일에 한 번 도이스텝 산으로 등산을 가는 날입니다. 어제는 금요일이라서 술을 좀 마시다 보니까 새벽 두 시 넘어서 잠이 들었지만 아침 일찍 또 이렇게 산에 오르기 위해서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치앙마이는 낮이 되면 좀 덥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렇게 빨리 올라가서 오전 일찍 등산을 끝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치앙마이에서 살면서 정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성숙한 고요함, 그리고 잘 보존된 자연 환경입니다. 어, 그런데 치앙마이를 여행하시는 분들이 이런 자연 경관이 가진 장점들보다는 관광이나 어, 맛집을 즐기시는 것 같아서 약간 아쉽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등산로는 승려의 길, 영어로는 몽크 트레일이라는 등산로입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Basecamp trail cafe에서 출발해서 편도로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어가시면 어, 화면에 보이는 왓파랏 사원에 도착하게 됩니다. 물론 이 사원까지 차를 타고 올라가게 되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주말 아침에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는 이 길이 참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등산로의 출발점이자 도착점이기도 한 이 Basecamp trail cafe에는 깔끔한 샤워 시설도 갖추어져 있고요. 어, 커피나 차는 물론 아침 식사도 여러 가지로 하실 수 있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치앙마이를 여행하시는 분들이 이 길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어, 아침 일찍 산에 올라갔다가 여기로 돌아와서 이 카페에서 차를 마시고 아침 식사를 하면서 새소리를 듣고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게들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는데요. 돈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고도 뭔가 감성적으로 가게를 꾸미는 이런 색감을 고르는 능력, 이런 품격과 감각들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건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치앙마이에 살게 되면 이런 올드카들을 또 자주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런 오래된 것들을 유지하면서 일상을 예쁘게 살아가는 그런 감성들이 사회적 유전의 형태로 계속 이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표지판도 돈을 많이 들여서 만든 게 아니라 손으로 나무로 무심하게 만들어낸 이런 느낌이 너무 정겹습니다. 이 나무가 사람을 방해한다고 그냥 잘라버리지 않고 그냥 같이 살도록 내버려둔 이런 나무들도 너무나도 불교적인 마음입니다. 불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나도 하나의 식물도 하나의 생명이라는 점에서는 같으니까요. 태국산을 등산을 하실 때는 태국산에는 벌레가 좀 많다는 걸 꼭 염두하셔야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벌레들이 이렇게 떼를 지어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산에 있는 나무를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기 전에 기대거나 잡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는 오늘 등산도 하고 촬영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태국 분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걸어가는 이 등산길이 재미가 있습니다. 대신에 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산을 아래 위로 이렇게 뛰어다녀야 되는 단점은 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게 되면 드디어 왓파랏 사원에 도착하게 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치앙마이 시내나 산꼭대기에 있는 웅장한 사찰들보다는 여기에 살짝 숨어있는 아담한 작은 이 왓파랏 사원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태국에서는 치앙마이를 북방의 장미라는 별명으로도 부르는데요. 치앙마이가 가지고 있는 고요하면서도 아주 깊은 문화적인 특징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곳 왓파랏 사원에는 일반적인 태국 양식이 아닌 미얀마 양식의 건축이나 조각물들도 꽤 있는데요. 어, 여기 사원을 천천히 돌아보시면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안내판을 잘 읽어보시면 아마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영상으로 힌트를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석상들은 한국말로는 다비보살이라고 합니다. 다비는 손이 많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치앙마이에서 살고 있으면 뭔가 시간이 멈춘 것 같습니다. 어, 단기로 치앙마이를 관광을 하시는 분들하고는 다르게 치앙마이에서 오랫동안 유유자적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은 어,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도 많이 키우시고 또 그 동물들을 풀어놓고 같이 산책도 하시면서 여유롭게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사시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치앙마이의 진짜 매력은 어떤 맛집이나 볼거리들이 아니라 이런 잔잔한 분위기와 사람들의 여유로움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 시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봉우리에 안식은 있고 이제 산새들도 숲속에서 깃을 찾았다. 기다리라. 그대 또한 쉴 날이 오게 되리라. 요한 볼프강 폰 괴테.